한 주간 경험한 기도 응답의 능력 천화련. 요즘 내가 아는 기도가 많이 바뀌었다. 제자반을 하고 배운 게 있어서 그런지 감사가 많아졌다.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긴급한 기도나 중보 기도 외에 나에게 특별히 긴급하게 느껴지는 기도가 없었던 것 같다. 그저 감사한 기도다. 처음 남편과 기도의 자리를 그렇게 사모하면서 찾아다닐 땐 왜 그리 응답이 없이 잠잠하셨는지, 그땐 주님을 원망도 하고 대체 내가 어떻게 잘못해서 기도를 하는지 알 수도 없었다. 정욕으로 쓰라는 기도를 했다고 믿어지지 않았다. 하나님은 내가 말한 대로 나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하고 나는 그것을 응답이라고 믿고 기다렸다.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모든 게 기도 응답이었다. 그 눈물의 시간들이 필요했었다. 충분히 다 울도록 지쳐서 이제 더 이상 눈물도 안 나와요 하며 내 혈기를 다 내려놓을 때까지 주님은 내 원망을 들으며 참고 기다려주셨다. 제자훈련 후 가장 큰 유익은 예수님을 주로 인정하는 마음이 계속 내 안에 있다는 것이다. 순간순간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의를 내세우려 할 때가 아직도 있지만 많은 시간을 주님께 의지한다는 것을 느낀다. 나는 그저 피조물이고 태초부터 주님이 나를 선택하셨고 나를 지었다는 그 진리가 깨달아지고 당연하게 와 닿는다. 따뜻한 집이라는 공간에서 뜨거운 물로 샤워하고 잠자리에 들 수 있음에 감사가 되어지고, 아이가 없지만 아이들이 많은 학원으로 보내셔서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게 하시고, 정말 나는 아이들 가르치는 게 즐겁다. 또 베이킹을 하며 매일 연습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 은사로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음에 감사가 되어진다. 체력이 좋진 않지만 누워있지 않고 생활할 수 있음에 감사가 된다. 모든 게 하나님께서 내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들이라고 생각하니 왜 이게 최선인데요? 라는 질문이 아닌 이게 최고이구나 라는 인정하는 마음과 자족하는 마음이 생긴다. 이런 마음 변함이 한 주간 내 기도 응답이다. 얼마 전 엄마를 포기해야 한다는 간증을 할 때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시고 기도 제목을 올려달라고 하셨는데 나는 이 또한 감사하다.
내게 혼자의 몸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기에 이런 응답을 주셨고 또 더 이상 아이에 대해 받는 기대와 상실감에서 자유함을 느낀다. 그래서 더 어떤 기도를 해달라고 기도 제목을 올려야 할지 몰라서 올리지 못했다. 이대로 나는 만족하면서 또 감사가 되기 때문이다. 하나님께서는 내가 기도를 한 대로 들어주신 적이 거의 없다. 가정의 빚은 더 늘어났고 아이는 아예 갖지 못하게 하셨다. 그런데 나는 달라졌다. 오히려 여유가 생기고 자족하는 마음이 생겼다. 이것이 바로 기도 응답에 대한 능력이다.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